제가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청소할 시간이 없어 로봇 청소기를 샀거든요, 여러분. 근데 제대로 쓰지 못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실패하지 마시라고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구매하기 전에 꼭 보세요. 일단 첫 번째로 로봇 청소기는요, 일반 청소기를 완벽하게 대체할 수 없어요. 로봇 청소기가 거의 다 원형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구석구석 청소가 제대로 안 되더라고요. 제가 한 번 더 닦아줘야 하는 게 진짜 일이었어요. 그래서 최근에는 그 흡입부만 사각형 형태로 출시됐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또 최신형이라서 가격이 진짜 비싸요. 그리고 저희 집에 있는 거 물청소 기능도 있거든요. 근데 진짜 별로예요. 제가 사용해본 결과 그냥 사람이 이렇게 닦는 효과는 절대 못 내더라고요. 그냥 물만 묻는 정도? 사람이 닦는 것처럼 효과를 보려면 물걸레의 압력이 최소 6N 이상은 돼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단점이 이게 통에 습기로 인해서 곰팡이가 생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직후에 바로 씻어주셔야 하는데 저는 그 씻는 게 되게 일이더라고요. 저처럼 귀찮은 분들을 위해서 꿀팁 하나 드릴게요. 가격은 최소 150만 원 이상으로 조금 비싸긴 한데 자동으로 물걸레를 세척해주는 기능이 있다고 해요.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건조 기능도 있대요, 여러분. 두 번째 단점은 생각만큼 그렇게 편하지 않더라고요. 왜냐면 문턱을 넘지 못해요. 방마다 이렇게 문턱이 있는데 로봇 청소기 이렇게 들어줘야 돼요. 그래야 청소를 할 수 있어요. 너무 불편했어요, 저는. 그래서 제가 유튜브랑 막 인터넷에서 엄청 서치를 했거든요. 근데 방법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. 첫 번째는 슬로프를 구매하래요. 근데 슬로프를 구매하면 인테리어가 안 예뻐요, 또. 두 번째 방법은요, 그냥 애초에 구매할 때부터 문턱을 올라갈 수 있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로봇 청소기를 구매하는 거죠. 근데 가격이 조금 나간다고 해요. 또 하나 확인해야 될 게 있어요. 침대나 소파 같은 가구 아래는 청소 못하는 경우도 많잖아요. 그러니까 집에 갖고 계시는 가구 아래의 높이와 로봇 청소기의 높이를 꼭 한번 확인해 주세요. 그리고 먼지통을 자동으로 비워주는 클린스테이션은 이게 유지 비용으로 더스트팩이 한 달에 5,000원에서 6,000원가량 발생하더라고요. 1년에 그러면 최대 한 8만 원 정도 드는 거죠. 그래서 이 비용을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클린스테이션 용량을 4리터 이상으로 구매하면 유지 비용을 반값으로 절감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첫째도 안전이고 둘째도 안전이잖아요. 바닥 감지 센서 기능이 있는 제품이 있는데 믿지 마세요. 왜냐하면 바닥 감지 센서가 아무리 좋아도 얇은 선, 이 충전선 같은 거나 아이 머리카락이 빨려 들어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기능이 있어요. 무조건 청소구역 설정 기능이 가능한 제품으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일반 로봇 청소기는 배변 패드를 그냥 밟고 지나가는데 이 청소구역 설정 기능이 있는 제품은 난장판이 되는 것을 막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은 이 기능 꼭 필수예요.
자, 로봇 청소기를 구매할 때 단점을 파악하고 구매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. 막상 구매하려니까 생각보다 너무 비싸서 망설이게 되시죠. 하지만 클린스테이션까지 포함된 제품을 겨우 7,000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로봇 청소기를 렌탈가로는 월 19,000원으로 이용할 수 있는데 제휴카드 할인까지 받으면 월 7,000원 요금만 있으시면 됩니다. 물론 구매했을 때 5년을 사용한다고 가정하면 총 구매 비용은 30만 원에서 40만 원 정도 저렴하지만 렌탈로 제품을 대여받아도 계약 기간만 끝나면 소유권도 이전받을 수 있고요. 렌탈 기간 중에는 무상으로 AS 및 케어 서비스까지 받을 수 있어서 훨씬 더 이득이죠. 혹시 약정 끝난 인터넷이나 정수기 사용하고 계신가요? 가만히 놔두면 한 푼도 못 받는 지원금 77만 원. 아, 알뜰폰도 쓰던 번호 그대로 2만 원대의 데이터 무제한을 약정 없이 쓸 수 있으니까요. 저희 아정당 1833-3504로 전화 한 통만 주시면 어떤 혜택 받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. 혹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저희 아정당으로 전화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
최대 현금, 최저요금 보장, 업계 최다 고객 후기. 아, 정당하게 받자. 아정당.